오늘 말씀의 제목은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베야 일루예. 이제 다 아시죠? 승호한배와 칠수사다고는 우리 한번 하셨고, 베야 일루예 디데고에드 이렇게 외웁니다. 베드로의 변론이고요. 그리고 야고보가 순교합니다. 그게 바로 사도행전 십이 장이죠. 일 차 전도 여행을 베야 일루예 일 차 전도 여행을 가고 루스드라에 가서 그 장애인을 우리 고쳐주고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보고를 합니다. 그게 사도행전 십오 장의 내용이잖아요. 사도행전 십오 장의 내용은 너무 중요합니다. 이방인에게 율법을 강요하지 않도록 이제 정리정돈을 해서 편지로 이방인의 모든 교회에게 이 소식을 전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육 장에 우리가 외우기를 디데고에드 이렇게 외웠습니다. 바로 디모데와 동행하는 내용이 사도행전 십 몇 장? 육 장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결의한 내용을 이제 안디옥 교회로 돌아가서 전하고 다시 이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여서 디모데를 만나 이 차 전도 여행이 멋지게 하나님의 뜻대로 삼 년 정도 기간 동안 시작되는 바로 그 시점을 오늘 말씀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모든 사람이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아서 영원한 생명, 주님과 함께 같이 살고 싶으신 거예요. 주님은 우리랑 같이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아버지세요. 그래서 간절히 돌아오기를 원하고 간절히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길 원하고 돌아오기를 오늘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가느냐, 하나님의 마음을 같이 품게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세 가지를 짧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신데 어떤 길을 내시는가? 우리의 갈등과 연약함 속에서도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세요. 삼십육 절 말씀 오늘 보면 며칠이 지나자 바울이 바나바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했던 도시마다 모두 다시 방문하여서 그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알아봅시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우리가 말씀을 전했던 그 곳마다 모두 다 다시 방문해서 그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봅시다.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결정한 네 가지가 있잖아요. 우음목피, 우상에게 드려진 더러운 음식을 제하고, 음행을 제하고, 목매달아 죽은 짐승의 고기, 그리고 그 피, 우음목피만 하지 않고 그 율법의 무거운 그 멍에를, 할례를, 고통스러운 할례를 이방인에게는 강요하지 말자. 이거는 놀라운 기쁨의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편지에 적어서 안디옥 교회로 돌아왔을 때 바울은 바나바에게 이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우리가 일 차 전도 여행 때 갔다 왔던 바로 그곳, 거기를 다시 가서 이 좋은 소식도 전하고요. 그리고 우음목피 이 네 가지 외에는 자유롭게, 즉 율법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닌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율법이 아닌 예수님을 사랑하고 동행하는 것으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모든 교회에게 다시 전해줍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일 차 전도 여행과 이 차 전도 여행의 지도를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 여행은 다 같이 나온 거 한번 보여주세요. 일 차 전도 여행은 이렇게 따라해 보세요. 알파벳 C, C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면 일 차 전도 여행인 거예요. 그래서 일 차 전도 여행은 기억하십시오. 알파벳 C예요. 이렇게 기억 안 나시면 이렇게 그냥 요것만 기억하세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온다. 이 차 전도 여행은 따라해 보세요. 땅콩. 그 땅콩이잖아요. 땅콩 모양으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는 것입니다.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그냥 기억이 안 나시면 뭐만 기억하세요? 땅콩. 삼 차 전도여행은 따라해보세요. 국자. 삼 차 여행, 전도여행 땅콩과 국자가 왜 뭐가 다른가? 거기에 핵심은 에베소를 가느냐 안 가느냐의 차이가 있어요. 에베소는 큰 항구 도시죠. 여러분, 고린도도 큰 항구 도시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에베소와 고린도는 모든 사람이 많이 가는 곳이기 때문에 복음을 여기 전하면 참 좋겠다 생각했어요. 바울은 지금 땅콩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러 갔을 때 에베소도 가고 싶었을 거예요. 거기가 아시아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아시아 지역으로 가고 싶은데 하나님은 아니다 하면서 유럽으로, 빌립보로 인도하시는 것이 이 차 전도여행 저 땅콩. 우리는 오늘 저 땅콩의 윗부분, 등 부분 있잖아요. 저 부분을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삼십칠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나바는 마가라고 하는 요한을 함께 데리고 갈 생각이었지만 바울은 그를 데려가는 것이 현명한 처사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마가 요한은 전에 밤빌리아에서 사역의 끝까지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다시 일 차 전도여행에 함께하다가 포기했던 마가를 데려가기 원치 않았어요. 그거 현명한 게 아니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현명한 게 아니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건 합리적인 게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게 아니라 본인의 선교의 방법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일 차 전도여행이 만만치 않았을 거예요. 엘루마가 눈이 막 먼 사건, 그 키프로스 섬, 구브로 섬에 막 엘루마가 눈이 멀고 핍박당하고 하는 이 모습, 배를 타고 전도여행을 가는 모습을 마가가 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 외삼촌, 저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바나바 외삼촌이 그래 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했던 일 차 전도여행의 실패를 바나바는 다시 만회하고 싶었을 거예요. 같이 가자. 이 차 전도여행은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얼마가 걸리든 같이 가자. 마가도 막 불끈불끈 타오르는 마음으로 같이 가고 싶었지만 바울은 반대했습니다. 또 가다가 또 돌아가고 싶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처음엔 점잖게 얘기했습니다. 그거 안 되죠. 아예 안 좋습니다. 그런데 둘이 심하게 말다툼을 했다. 성경에 심하게 말다툼했다 이런 구절들이 많이 없는데 진짜 심하게 말다툼했나 봐요. 어이 네가 어? 뭐 이런 막 이렇게 막 했나 봐요. 안 그랬으면 심하게라고 쓸 이유가 별로 없는데 어이 그러면서 하! 막 서로 등 돌리고 지금 안 보는 사이가 됐어요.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가 주님께서 인도하신 커플이 아닌가요? 맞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에 잠깐 보면 그들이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을 때 성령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노란 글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내가 그들에게 맡긴 일을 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둘은 커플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모두 위대한 리더가 분명한데도 굉장한 약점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위대한 사도가 맞고 바나바는 자기의 모든 재산을 초대교회에 헌납하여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그 리더의 반열에 들어갔던 놀라운 사람인데 그들이 왜 그렇게 토라지고 서로 심하게 싸우게 됐을까요? 여러분, 실수와 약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문화적인 차이도 있고 또 환경의 차이, 성품의 차이가 나타날 수 있죠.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훌륭한 리더들이 서로 다투거나 싸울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갈등과 연약함 속에서도 길을 만드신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싸우고 있는 그 당사자나 제삼자나 본질을 논하고 있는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이게 본질이냐? 자신의 스타일이나 방법을 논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렇게 가도 되고 저렇게 가도 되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가? 아니면 나의 방법이 중요한가? 여러분, 우리가 등산을 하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정상을 가야 하고 어떤 사람들은 입구에서 해물파전만 먹어도 등산을 갔다 왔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상을 나는 꼭 가야 한다. 손 들어보세요. 난 정상 가야 등산이다. 아니다. 나는 그 앞에 해물파전만 먹어도 등산이다. 손 들어보세요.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끝까지 가야 하고 어떤 사람은 그 앞에서 그것만 먹어도 아, 등산 갔다 왔어. 스타일이 다른 것이죠. 이거는 평행선이에요. 본질에 대한 문제인가 아니면 방법에 대한 문제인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만약 방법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면 여러분 양보하십시오. 넓은 마음으로 아 그래. 그러나 확실하기 때문에, 내가 경험했던 노하우가 진짜 확실하기 때문에 도저히 타협할 수 없어. 만약 그렇게 한다면 오늘 말씀과 같이 갈라질 수는 있겠지만 성령께서는 각자 다른 열정으로 사용하시더라라는 것입니다. 바나바는 그래서 마가를 데리고 키프로스 섬으로 가요. 구브로 섬 일 차 전도여행 때 이렇게 갔다 왔던 그 처음 그 섬에, 구브로 섬에 갑니다. 그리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또 누가를 데리고, 사도행전 누가가 썼으니까 누가를 데리고 이 차 전도여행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재미있는 거는 마가는 이렇게 헤어진 것 같았지만, 바울과 완전히 등을 지는 것 같았지만 나중에 골로새서, 여러분 골로새서는 바울이 사 차 전도여행으로 로마 감옥에 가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골로새서, 이거 옥중서신 아닙니까? 감옥에 있을 때 골로새서를 골로새 교회에 편지로 보낼 때 그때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나와 함께 감옥에 갇혀있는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조카 마가가 여러분 골로새 교회에 안부를 전합니다. 결국 마가는요, 바울과 영원히 등진 게 아니에요. 바울은 옥중서신 사 장 십 절에 마가를 언급하면서 그는 나의 동역자고 나의 사역을 돕는 자다. 나중에 다 회복됩니다. 이 마가는 마가복음을 쓴 마가거든요.
마가복음은 이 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쓰였고 가장 짧고 간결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관하여 썼어요. 그런데 마가복음의 특징은 제자들의 연약함에 관하여 많이 썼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면 그게 뭔 소리예요? 뭐 이렇게, 그게 뭐예요? 도대체 뭐예요? 이런 연약함에 관하여 마가복음 많이 썼습니다. 아마 마가는 일 차 전도여행에 실패했던 본인의 모습을 제자에게 막 투영하고 있는 듯해요. 자기도 일 차 전도여행이 실패했기 때문에 제자들의 연약함을 통해서 오늘 마가복음을 읽을 때 나도 그렇게 무지하고 연약하지만 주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마가복음을 통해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찌됐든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으로 그토록 막 가고 싶었던 안디옥을 위해서 아시아를 향해서 막 쭉 직진하고, 그리고 바나바는 키프로스 섬으로 갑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도 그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향하여 쭉 갈 때 여러분 루스드라에서 그 앉아서 못 일어나던 장애인을 일으켜주는 사건 때문에 그가 막 추앙받고 경배를 받잖아요. 그런데 그 사건에 함께 있었던 어린 예수님의 제자 같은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그게 바로 디모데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길을 내시면서 사람을 통해서 그 길을 마음껏 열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필요한 사람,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만났어요. 일 차 전도 여행 때 그 루스드라에서 많은 사람들을 찾아 수소문했을 것입니다. 여기에 믿음 있는 예수님 잘 믿는 사람 없습니까? 디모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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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모데. 디모데는 맨날 새벽기도 했던 인물인 것 같아요. 열다섯 살에서 한 열여덟 살밖에 안 됐는데 그 믿음이 소문이 났어요. 여, 여러분, 디모데 전서에 보면 디모데가 그 믿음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외조모 로이스와, 그러니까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의 거짓 없는 믿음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 없는 믿음, 그래서 내가 너의 거짓 없는 믿음을 잘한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자녀가 믿음이 없는 거는 누구 때문이에요? 외할머니 때문에. 어머니 유니게. 엄마와 외할머니 조심하십시오. 자녀를 잘 길러야 돼요. 그 디모데가 반짝반짝 빛나던 사람이었는데 바울의 눈에 띄었던 거예요. 근데 너무 어렸어요. 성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일 차 전도여행 때 어, 내가 찜해 딱 보고 가고, 이 차 전도여행 때 루스드라에 갔을 때 이제 이십 대 초중반이 됐던 디모데를 딱 잡고 오늘 말씀에 바울은 전도 여행에 그를 데려가고 싶었습니다 라는 삼 절 말씀, 십육 장 삼 절에 그를 데려가고 싶었. 그래서 이 차 전도 여행은 그 멋진 자기의 아들과 같고 동역자인 신실한 디모데와 함께하는 놀라운 전도 여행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좋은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오. 나에게 좋은 믿음의 동역자 붙여주세요. 내 재산을 불릴 동역자, 이러면 안 붙여주시겠죠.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 내 입술을 대신할 동역자를 좀 전해주세요. 그럼 바울이 유럽 갔을 때도 그렇잖아요. 데살로니가 이런 데 갔을 때 막 사람들한테 돌던짐을 당합니다. 그래서 아테네로 급히 피하게 되는데 거기에 남겨놓잖아요. 그 디모데도 막 남겨놓고 거기에 실라도 남겨놓고 본인은 피합니다. 뒷수습을 다 디모데와 실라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을 하시고 사람을 통해 역사를 하십니다. 여러분, 그 디모데에게 바울이 추천하고 권면하는 길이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지만 추천하고 권면하는 길이 있는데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어떤 길이냐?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고요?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리가 예비되었으므로 곧 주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줄 것이다. 디모데 후서는요, 바울이 디모데 후서 쓰고 죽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목소리 쉬어서 얘야 이렇게 막 할아버지 목소리로 마지막을 장식하며 진실되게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쓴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고 싶었을까요? 어떤 길을 디모데에게 추천해주고 싶었을까요? 같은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 앞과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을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 이 절이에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분의 나타나실 것과 그분의 나라를 두고 내가 엄숙히 너에게 명령한다. 이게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의 말씀이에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끝까지 오래 참고 가르치고 책망하고 경계하고 권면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추천했던 길은요, 이 길이에요. 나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고 그날에 의로운 재판장께서 내게 주실 것이고 나는 달려갈 모든 길들을 이제 거의 다 마쳤어. 나는 끝까지 순종했다. 나는 이제 의의 면류관이 있을 거야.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부흥, 부흥 집회하면 부흥사들이 와서 예수 잘 안 믿으면 어? 그래서 천국 가면 개털모자 쓴다 그랬어요. 개털모자? 의의 면류관이, 의의 면류관. 의로우신 재판장이 우리에게 주실. 그런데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다 이 면류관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노력하십시오. 인생에, 지금 인생이 아니라 이 다음 인생을 향하여 노력하십시오. 이 다음 인생은 백세 인생이 아니라 영원의 인생이잖아요. 주님과 함께 같이 사는 거잖아요. 주님과 함께, 저희 아들의 딸이 주님과 어떻게 그렇게 영원히 지루하게 같이 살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물론 그렇게 물어보는 거 저도 옛날에 그렇게 물어봐서 공감은 해요. 주님이 나중에 할 말이 없을까요? 뭐 이렇게 얘기해요. 어떻게 영원히, 그러다 좀 질리잖아요. 거기 물이 있나요? 그런 거 물어봐요. 우리는 안 가봐서 모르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정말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있어서 천국이 지루할 것 같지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이성의 한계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행복을 가장 잘 아세요. 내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놀라운 행복을 천국에 마련해 놓고 계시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데 주님께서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것을 우리에게 주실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이 다음 삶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하나님의 길에 있어서 길을 막으실 때는 더 어떤 길? 완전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아시아 지방으로 가려고 하는, 즉 에베소로 가고 싶은데 주님, 에베소에 사람 많잖아요. 거기 부산항 같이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가면 분명히 놀라운 열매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라고 기도하면서 갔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막으십니다. 그게 육 절 말씀이에요. 아시아 지방에 말씀 전하는 것을 막으셨고, 그 일행은 그래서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거쳐 비두니아. 여러분, 비두니아는 아까 그 땅콩 등으로 해서 유럽 가던 반대쪽이 비두니아예요. 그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누구의 영이 허락하지 않아요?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아요. 지금 거절 몇 번 당한 것입니까? 어렵지 않아요. 몇 번 당한 거예요?
바울은 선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아시아 지방으로 가다가 아니야. 아 그럼 비두니아 지방으로 가다가 아니야. 뭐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복음으로, 열정으로. 근데 만약 이 사건에서 화가 난다면 그것은 나의 전도일 가능성이 높아요. 주님, 전하라는 겁니까? 말라는 겁니까? 이거는 내 전도예요. 순종의 상태는 막으면 아 여기 아닌가요? 막으면 아 이거 아닌가요? 이게 바로 순종의 상태예요. 내 나라 내 방법이 아니니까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은 에베소 아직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시아 그 비두니아 지방도 아니라는 거예요. 어디로 가요? 주님은 유럽으로 가기를 원하셨습니다. 빌립보로 가기를 원하세요. 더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빌립보를 넘어가면요, 빌립보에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는 간수의 고백도 듣게 되고, 데살로니가도 그렇고 베레아도 그렇고 아테네도 그렇고 주님은 고린도 교회를, 고린도 항과 고린도 교회를 염두에 두고 계셨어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또 만나게 돼요. 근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로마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결국 하나님은 로마, 그가 로마로 가서 사 차 전도여행의 로마 삼 차, 사 차를 통해서 로마로 가서 로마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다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완전하다. 하나님의 방법은 한치의 오차도 없으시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는데 첫 번째는 갈등과 연약함 속에서도 길을 내십니다. 우리의 갈등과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속상하시죠? 그러나 하나님은 각자의 또한 열정으로 길을 만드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거예요. 두 번째, 기억하십시오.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길을 여세요. 좋은 동역자를 만나도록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세 번째, 막, 만약 막으신다면 화내면 그것은 내 길이니까 회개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요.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길들은 완전하다. 막으시면 더 완전한 길로 열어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갈등과 연약함 속에 저희가 부끄러워한다면, 어려워한다면 주님, 그 속에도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사람을 통하여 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길들이 막힌다면 더 완전한 길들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 믿음 있게 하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본질, 복음의 본질을 따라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